케이블카 주차장 주차료가 1,500원. 마실 수 있는 물. 주차장에서 한 금오산 케이블카.
계절에 따라 폭포에 흐르는 물의 양은 여러분 중 정상에 가시려면
케이블카 내리면 여기 해운사 절이 있고 폭포 가는 길. 여기 케이블카 나와서도 약수가 있네. 약수. 정상 2.3km. 케이블카에서 폭포로 가는 길. 야, 도선굴 200m 갈림길. 일단은 정상을 갔다 와서. 여기도 완전 이끼계곡이다. 가리왕산 이끼계곡 부럽지 않구만. 우와, 대폭포. 엄청난 수량이다. 우와, 진짜 물 많다. 비도 내리고 폭포도 내리고. 대폭포에서 정상 2.1km. 현재 고도가 400. 금오산 해발이 976. 현재 400에서 폭포에서 시작되는 깔딱 계단 1.9km. 200m에 고도 70.
와, 여기 위에 멋진 또 조망. 깔딱 계단 1단계 위쪽. 와, 다시 2차 계단길. 현재 고도가 460, 정상 1.8km. 이제 돌길 시작. 성안 1.3km. 갈림길. 정상 1.7km. 남은 고도 500. 미끄러운 이게 흙 자갈 돌길. 계속 이렇게 파쇄석들. 이게 오르막 경사도가 장난 아니다. 와, 바닥이 그냥 바위길이라서 이게 비가 오면 물길이 돼가지고 길이 더 넓어지는 것 같은데, 비 올 때마다. 남은 거리 1.64, 현재 고도 570, 6, 7, 8, 9, 400m 남았네. 아직도 고도 400 올려야 돼. 이제 100 올라온 거야, 아까 깔딱 거기 위에서. 1.6km에 고도 400이면은 계속 이런 오르막이겠다. 야, 거의 뭐 이게 그냥 바위, 어? 바위 덩어리 암산 구간이야. 와, 이 바닥이 다 돌이야. 이 내려갈 때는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 이게 길만 그런 게 아니라 이 산 옆으로 보면 이 산이 이게 다 바위. 저기 정상은 저 뒤쪽이지. 해발 630, 남은 거리 1.3. 어휴, 급경사다 또. 1.16km, 현재 고도 660, 남은 고도 300. 와, 1km 300이면 이거 죽음이다. 오, 처음으로 조망이 터지네. 금오산 저수지도 보이고. 1km 남은 구간 지점에서 조망 한번 보여주고는 바로 이거 소천급 급경사 계단. 와, 여기 조망과 바람이 같이 보이는 곳. 야, 저기 폭포가 생겼어.
위로 갈수록 계단이 더 가팔라지네. 1km 남은 지점부터가 작살이다. 물봉선 계단은 가파르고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온다. 컵으로 여기 받아 먹었으면 되겠다. 간수가 흐르는 곳. 아, 이제 정상이 900m, 900m. 약사암으로 갔다가 마애석불로 돌아서 내려와야겠네. 정상 860, 현재 고도 780, 남은 고도가 160. 아, 이게 철탑 있는 능선. 바람 세게 분다. 폭포에서 1.5. 이곳이 해발 820, 960까지는 140 남았네. 정상 800m, 성안 700m, 약사암 800m. 고도가 약간 완만해지고 금오산성. 여기도 길이 있는데 갑자기 고속도로 나왔다. 이 길이 맞나? 이건 공깃돌이다, 공깃돌. 공깃돌. 정상 500m, 고도 816, 500m 남은 거리에서 고도는 960까지 140 정도 올려야 되는 구간. 어제 폭우 내리고 물이 많이 생겼네. 이게 돌산이다 보니까 물이 그냥 암반 위로 계속 흘러내리네. 이게 300m에 남은 고도는 80m. 완만한 계단을 또 길게 올라와서 마지막 300m 구간에 깔딱고개 240m, 해발고도 914. 야, 드디어 고도 50 남았다. 야, 정상에 물이 있다. 음수대. 정상에 물이 있어. 이거 괜히 물을 많이 가져올 필요가 없네.
약사암 동국 제1문 정상을 갔다가 약사암으로. 와, 조망이 예술이다. 금오산 진짜 암산이네. 정상부도 완전히 암반이다. 예전 정상석, 실제 정상은 10m 위에 있다. 조망이 봐. 거짓말처럼 비가 오다가 지금 해가 나오네. 와, 우와, 오, 야, 저쪽은 또 구름이 막 몰려오네. 금오산 정상에 참나리가 한가족이다. 해발 976 금오산 정상 상했는데 정말 제대로다. 와, 저 구름 흘러가는 거. 망대. 너무 힘들게 올라와가지고 내려가기가 싫다. 올라왔는데 2시간이나 걸렸다. 약사암 입구. 야, 여기도 멋진 조망 포인트. 우와. 어? 거기도, 이야. 저기가 백운봉이구나. 저기를 돌아서 왔는데, 산세가 예술이다. 저수지. 약사암이 완전 바위 사이에 쏙 들어가 있네.
화장실, 마애석불 폭포 주차장. 정무소 지나서 여기 화장실을 지나서 마애석불 방향. 법성사 2.5km. 아까보다 구름이 많이 걷힌 것 같은데 정상에 조금 더 있었으면. 오형돌탑 마애불 가는 구간도 경사가 심하다. 쭉쭉 내려가네. 정상에서 300m, 현재 고도가 850, 벌써 100m를 맞춰버렸네. 이게 법성사 2.4km 갈림길. 법성사로 바로 가면 그냥 쭉 내려막이겠네. 여기서 마애불 400m, 오형돌탑 500m. 경사 내려와서는 쭉 산 허리를 타고 돌아가는 길. 와, 계단 있으니까 엄청 편하네. 여기 백운봉 돌아 올라오는 진짜 깔딱고개네. 아이고야, 까마득하다. 금오산에는 물 받을 데가 많구나. 뿌리를 뒤집고 사는 나무. 야, 진짜 뿌리가 뒤집혀져 있는데 나무가 이렇게 꺾여가지고 엄청 울창하게 자라고 있네. 진짜 대박이다. 뿌리가 이쪽 반만 해도 살 수가 있구나. 여기가 백운봉. 백운봉도 완전히 암봉이다. 저기 석간수가 나오고 백운봉 옆으로 돌아가는 길. 돌탑을 쌓아놓고. 아, 여기가 완전 진짜 샘물이구나, 석간수. 와, 이 안에는 수량이 엄청나다. 근데 뭐가 부유물이 많아서 먹진 못하겠다. 걸러 먹어야겠다. 여기 석간수가 있는 바위 틈.
광배부터 해서 전체가 입체적으로 돌탑이 많다. 쌍영문. 까마귀가 돌탑 위에 있구나. 일부러 해놨을까? 탑 모양의 돌탑도 있고. 이쪽으로 가도 하산길 폭포 주차장이 있는 것 같은데. 유리효 돌탑, 오형돌탑이 거의 완전히 암반. 오형돌탑에서 내려가는 길, 이쪽에서 어떻게 가나 했더니 산 중턱으로 숲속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네. 여기 돌탑 있는 데가 갈림길이구나. 오형돌탑은 여기서 왼쪽으로, 약사암으로 가는 건 직진. 오형돌탑 표시가 있네. 거기서부터 백운봉 자락에서 돌러들이 폭포수처럼 흘러내리네. 예, 여기 조망터가 하나 있다.
올라갔던 갈림길. 올라갈 때는 저쪽으로 갔었고, 오형돌탑 500m. 내려가는 방향은 폭포까지가 1.2km, 케이블카 입구 저 아래쪽까지는 2.5km. 이제는 급경사 계단길 하산만 남았다. 이 뒤쪽에 폭포 소리가 들리는데, 야, 여기, 아, 길이 있다. 여기 들어가는 길이 있는데 폭포를 구경하고 가자. 야, 와, 저 위쪽이 완전히 암벽에 폭포가 생겼어. 대혜폭포 바람이 여기까지 시원하다. 대박이다. 아우, 시원한 바람. 와, 폭포 100m 아래쪽에 도선굴 200m, 현재 고도 380. 폭포 물 건너서 이렇게 오면은 바로 도선굴 입구인데, 괜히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왔네. 저 물이 떨어지는 데가 도선굴이 아니고 도선굴은 여기네. 저 위쪽 오형석탑, 오형돌탑 엄청 위쪽이네. 벌써 일몰 시간 지났네. 저녁 되니까 운동하러 간단하게 해서 운동하러 올라오시는 분들이 꽤나 있다. 등산로로 걸어서 하산.
금오산성, 여기가 외성이구나. 외성 입구. 하단 케이블카 승강장.